안녕하십니까, 더 테니스 방극종입니다. 지금부터 더 테니스 삼 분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빅포, 즉 로저 페더러, 노박 조코비치, 라파엘 나달, 그리고 앤디 머레이가 리턴할 때 split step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plit step은 스텝의 한 종류입니다. 준비 자세로 가볍게 움직여주다가 상대가 볼을 임팩트하는 순간 제자리 또는 살짝 움직이면서 점프하는 동작을 말합니다. 이 split step은 자신의 동작과 동작을 부드럽게 연결시켜줌과 함께 상대편의 샷에 대해 매우 빠르고 순발력 있게 대처하게 해줍니다. 가장 기초적이지만 매우 중요한 기술입니다. 자, 그럼 빅포가 리턴을 할 때 어떻게 split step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페더러입니다. 페더러가 나달의 서브를 리턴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컨 서비스입니다. 베이스라인에서 일보 전진하면서 멋지게 리턴에 성공합니다. 한 발 전진하면서 스플릿 스텝 하는 거 다 보이시죠? 이렇게 일보 전진하면서 스플릿 스텝 리턴하는 방법은 두 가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상대편의 서비스에 대한 각도를 줄입니다. 두 번째, 좀 더 앞에서 좀 더 높은 위치에서 임팩트함으로써 상대편에게 더 빠르게 볼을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It's an error from the Spaniard.
이 화면은 나달의 퍼스트 서비스입니다. 페더러가 처음 자신이 서 있었던 자리에서 살짝 왼쪽 그리고 앞으로 뛰면서 split step을 했습니다.
Uh, I mean, it all started.
자, 또 다른 화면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더러가 이번에는 자신이 서 있었던 자리에서 split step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서 있었던 위치에서 split step을 하거나 또는 좌우로 살짝 이동해서 split step 하는 방법은 상대편의 서비스가 강력하게 들어오는 퍼스트 서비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좌우로 살짝 점프하는 split step은 날아오는 볼과 자신의 위치, 즉 거리를 맞추기 위함입니다.
Oh, got a little cocky there, didn't he? That wasn't the ball to come in, was it?
다음은 페더러의 퍼스트 서비스를 리턴하는 라파엘 나달의 모습입니다. 거의 베이스라인에서 사 미터 정도 뒤에서 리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이천십칠 년 상하이 마스터즈 영상입니다. 라파엘 나달은 과거에 비해서 꽤 많이 앞으로 전진해서 리턴을 하고 있습니다. 나달의 리턴 split step은 제자리 또는 살짝 좌우로 움직이는 split step입니다. 자, 다음 랭킹 일 위 노박 조코비치의 리턴 split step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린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코비치가 리턴할 때 하는 split step은 주로 좌우로 살짝 점프해서 이동하는 split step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코비치가 리턴 스플릿 스텝을 할 때 좌우뿐만이 아니라 전방으로도 뛰고 있다는 것을 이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네 번째 앤디 머레이의 리턴 스플릿 스텝입니다.
That ball a long way in front to the right, doesn't he?
앤디 머레이는 퍼스트 서비스건 세컨 서비스건 일부 전진하면서 리턴 스플릿 스텝을 합니다.
It's a quick motion as well. The challenge.
자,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턴 시 하는 split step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Oh, that's
첫 번째, 라파엘 나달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자리에서 점프하는 스플릿 스텝. 두 번째, 노박 조코비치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좌우로 살짝 점프하는 스플릿 스텝. 세 번째, 네트를 향해 일부 전진하여 split step하는 앤디 머레이가 가장 잘 사용하고 있는 split step입니다.
It's too good.
이 세 가지를 가장 복합적으로 시의적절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선수가 바로 로저 페더러 선수입니다. 리턴할 때의 스플릿 스텝 방법, 제가 언급한 이 세 가지 이외에도 수많은 종류의 스플릿 스텝 방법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좋은 스플릿 스텝 방법은 자신에게 맞는 스플릿 스텝 방법입니다. 로저 페더러, 라파엘 나달, 노박 조코비치, 그리고 앤디 머레이가 하고 있는 리턴할 때의 split step을 기본으로 해서 자기 자신만의 split step을 개발하고 꾸준히 기술을 연마한다면 그 누구보다도 좋은 리턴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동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삼 분 레슨이 육 분이 넘어서 버렸습니다. 우리 테니스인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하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테니스 방극종이었습니다.